예, 코로나십구로 많은 농업인들이 판로를 확보하는
많은 농가들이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송지영입니다. 저는 아침잠이 정말 많은데요. 그런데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농장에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진짜 많은 버섯들이 자라고 있어요. 여러 버섯들이 자라고 있는데 저 이렇게 많은 버섯 본 거 처음이에요. <laughs> 되게 예쁜 색깔을 간직한 이런 버섯도 있고요. 조금은 다른데 비슷하게 생긴 또 이런 버섯도 있고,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는 버섯도 있고, 버섯인데 털이 복실복실해. 특이한 버섯이 많은데 한번 사장님께 여쭤봐야겠어요. 사장님, 이거 이렇게 아래로 자라고 있는 버섯은 뭐예요?
예. 아, 이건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노루궁뎅이요?
예.
노루궁뎅이라고 하는데 털이 진짜 복실복실해 보이죠? 일본에서는 먹어도 돼요? <laughs> 이름도 특이하고 생김새도 생소한 이런 버섯들이 엄청 많은데 제가 한가하게 이렇게 버섯 감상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예, 이번에 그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학교가 휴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열일하느라 멘트도 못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포장했으니까 마켓으로 팔러 가볼게요. 고고! 이곳은 과천 경마공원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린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지금 장터 시작 삼십 분 전이어서 모든 상인분들께서 준비하느라 분주합니다. 저도 한번 가볼까요? 손님 맞을 준비 완료! 이곳 직거래 장터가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전국 육십여 개의 농가에서 신선한 과일, 채소, 반찬, 장류 등 다양한 제품들을 가지고 나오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편하게 차 안에서 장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인데요. 보시면 벌써부터 차량들이 줄을 많이 서고 있는데요. 저도 구매하러 차로 한번 가볼게요. 커피나 햄버거는 드라이브 스루를 해봤는데 농산물 드라이브 스루는 처음이라서 저 지금 너무 떨려요. 한번 시도해보러 가볼게요. 고고!
먼저 입장을 하면 이렇게 품목 리스트가 나옵니다. 여기에서는 어떤 물건을 파는지, 그리고 어떤 장소에 어떤 가게가 있는지, 그리고 가격까지 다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한번 지나간 부스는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입장을 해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리스트 확인하시고 사야 할 물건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발열 체크를 하고 손소독을 하고 입장을 할 수 있는데요. 차량 내부지만 마스크 착용은 꼭 필수니까 잊지 마세요. 여기가 근데 드라이브스루가 좋은 게 보니까 원래 판, 시중 판매가보다 저렴하게 판매를 한대요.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우리한테는 이득, 이득. 아, 저 뭐 살지 한번 볼게요. 사과즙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과즙 삼십 봉이요.
예, 삼십 봉 하나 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드릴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만 원 결제하겠습니다.
사과즙 샀어요. 제가 이렇게 이용을 해보니까 어려운 농가도 돕고 저렴한 가격에 좋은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일석이조 때문에 여기 또 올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 탓에 자영업도 위축되고 학교 개학도 연기되면서 자연스레 농가까지 타격을 입게 됐는데요. 판로가 막힌 농가들을 위해 승차구매 장터가 전국 곳곳으로 확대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가까운 승차구매 장터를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